달리기를 훈련으로 채워서 실력을 높인다는 게 아니라 정말 맨날 감각적인 달리기, 기본은 기본이 이거라고 힘 빼기, 이거는 훈련을 안 해도 내 몸에 계속 남아있으니까.
음,
대상포진 걸리고 한 달 만에 공주 나가서 진짜 훈련도 제대로 뭐 하지도 않았지만 그래도 서브 쓰리는 할 줄 알았는데 하프 이후에 몸이 꺼져버려갖고.
공주.
어 공주 공주.
음, 비도 많았었잖아.
그 비는 오히려 안 더우니까 더 좋았지.
어,
그게 이제 구월 달이었으니까. 와, 그래도 뒤에 몸이 처졌는데 완주는 해야 되겠다 싶어가 했던 게, 아, 잘못한 것 같아.
어,
그렇게 하고 삼 주 후에 경주를 뛰는데 하프도 못 가.
어, 어.
십몇 킬로에서 몸이 꺼져버려 아예.
음, 아, 그때, 맞다.
네. 이제 그 뒤에 정말 몸에 좋다는 건 다 먹고 공, 공진단 스무 알, 한약, 그 뒤에 알부민,
어, 어. 약에 의존했네.
어, 그거 먹고 이제 잠을 잘 자게 되더라고. 그 전에 사실 맨날 새벽에 한두 시에 깨고 이러는데 요새는 안 깨. 안 깨고, 어, 숙면 취하니까 몸이, 근데 몸이 리듬이 깨졌으니까 그게 계속 깨는 걸 하더라고.
어, 아, 이제 숙면을 취하는구나.
그냥 악순환이 계속 되는 거지. 그래서 이번에 사실 뭐 한 것도 없지만 삼십 킬로미터? 일요일 날 한 번 뛰고 진주 나갔는데 작년에 진주에서 세 시간 일 초 했으니까 그냥 정말 그거도 그거만 빨리 들어오자고.
음,
그냥 뭐 훈련도 제대로 안 하고 이렇게 나갔었는데 이게 이때까지 달리기를 훈련으로 채워서 실력을 높인다는 게 아니라 정말 맨날 감각적인 달리기, 기본은 기본이 이거라고 힘 빼기, 이거는 훈련을 안 해도 내 몸에 계속 남아있으니까
음, 음.
그걸로 진짜 이번 진주에서 리벤지에서 서브 쓰리 한 것 같아요. 앞으로도 계속 이거 채우고 훈련으로 더, 더 쉬우면 아, 이사구 해야죠.
이사구 해야지.